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들 저희가 일단 제 가장 보고 싶은 태일이가 일단 자리가 없는데 저희가 일단은 다 모인 거는 확실하게 이제 다들 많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는지. 그래서 확실하게 저희가 이제 얘기를 하고 어차피 뭐 기사를 통해서 확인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일단 현재 태일이는 대기 중입니다. 현재 일단 그 상황이 그때 저희가 유나? 예, 그 합방 통해서 이제 고발 들어온 것 때문에 일단 그걸로 조사를 받았고 그걸 이제 태일이가 조사를 안 나갔었어요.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일단 체포영장이 발부가 돼가지고 갔었고 유치장에 있다가 이제 영장 실질 검사까지 넘어갔었어요. 그래가지고 오늘 영장 실질 검사를 오늘 낮 2시에 보고 현재 이제 구속 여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 그래가지고 저희가 이제 계속 그날부터 오늘까지 계속 저희가 면회를 해가지고 상황을 체크하고 이제 그래서 지금 구속 여부를 유치장에서 대기하고 있고, 이게 뭐 솔직히 말하면 구속 확률도 조금 많이 높아가지고 저희가 이제 마음의 준비를 좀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고 일단 정확하게 사건 내용에 대해서는 뭐 여러분들 다 아시다시피 이제 뭐 그냥 시청자 고발건으로 조사를 받았던 거기 때문에 진행 상황까지는 확실하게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 현재는 영장 실질 검사를 보고 대기 중이고 저희가 이제 만약에 구속이 되면 저희끼리 뭐 아예 그냥 방송을 놓을 수는 없으니까 저희가 계속 기다리고 있는데 많은 상민이 팬 단톡방도 그렇고 이제 승희 좀 팬도 그렇고 지금 많은 분들이 지금 계속 요청을 하고 해가지고 일단 방송을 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크루 방송은 일단 오늘 현재 중대 발표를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동안은 저희가 일단 각자 개인방을 할 거예요. 저희가 이제 뭐 지금 당장 바로 크루 방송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주일 동안은 각자 개인 방송하고 오늘이 9월 4일이죠. 9월 11일 다음 주 목요일부터 저희가 이제 크루 방송을 다시 모여가지고 그때 얘기할 거고 그때부터 저희끼리 이제 컨텐츠 해가지고 일단 할 거고 그때까지는 저희가 갬방을 할 겁니다. 각자 뭐 한번 얘기 좀 해볼까요? 일단은 상황이 뭐 다들 면회를 갔다 왔을 거니까.
저는 아직 안 갔다 왔고 아침까지 있다가 이제 면회를 갈 것 같고 솔직히 이제 신태일 없이 크루 방송은 저는 조금 생각을 해볼게요. 왜냐면은 이제 좀 신태일 수장님이 리드도 많이 해줬고 근데 지금 리드할 사람도 없고 솔직히 좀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뭐 여러분들은 뭐 다 어떻게 크루원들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 저는 조금 더 진지하게 발 빼는 게 아니라 저는 예.
네, 이해합니다.
솔직하게 말씀할게요.
봉순이 누나 입장 이해하고, 왜냐면은 저희 모인 것 자체가 태일이 형으로 인해서 모였는데 그 사람이 없으면 나간다고 해도 이게 틀린 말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혼자 여자기도 하고
그리고 일단 무엇보다 저희가 이제 앞으로 방송을 이제 크루 방송을 하면 자극적인 방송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예의주시당하고 있어서.
예, 저희 채널 자체가 지금 예의주시를 당하고 있는 상태라 더 이상 자극적인 방송은 못해요. 하지만 저희 안에서 자극적인 건 가능히 한데 밖에 나가서 야외 방송을 해가지고 뭐 영업장 그런 곳에서 자극적인 걸 할 수 없다라고 지금 했고, 태일이 형도 그건 아닌 것 같다라고 해서 저희끼리 조용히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9월 1일부터 집중 단속 기간이기도 하고 유튜버들. 그래서 지금 저희뿐만 아니더라도 다른 방송들도 다 살릴 거예요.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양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재미라는 방면은 뭐 사실 자기 조금만 있는 게 아니니까.
그쵸.
맞아요.
소통도 있고 저희들끼리 벌칙하고 저희들끼리 하는 것만으로도 재미를 충분히 만들어낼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요.
옛날 우리 느금마이트처럼 하면 되지. 느금마이트처럼.
늘 내가 얘기하잖아. 약간 무한도전 같은 거를 모토로 삼아서 유쾌하게 할 수 있으면 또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쵸.
꼭 저희가 뭐 자극적인 것만 아니더라도 저희끼리 웃음 주려면 얼마든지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지. 근데 이 씨발놈이 자꾸 자기 정부에서 그렇지.
근데 일단 태일이 형이 나오기 전까지 저희가 잘 버티고 있어야 태일이 형 나왔을 때 뭐라도 해드릴 수 있고 도움을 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보고 싶다 해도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신태봉 개새끼.
이거는 저희가 빼내줄 수 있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판사의 재량이고 매스컴도 타고 이렇기 때문에.
어쨌든 이 채널주 또 순인이니까 순인이도 한마디 해봐. 얘기나 해줘.
아까 태일이 형 면회를 갔는데 우시더라고요, 태일이 형이. 그래서 눈물이 차올랐는데 끝까지 참았거든요. 사실 태일이 형이 없어서 뭐 여러분들 슬프겠다 하겠지만 태일이 형이 있었기에 정말 많은 행복했던 시간들, 이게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면서 많이 힘들어요. 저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도 다 힘들겠지만 이 힘든 걸 티를 안 내고 또 방송에서는 웃겨야 되기 때문에 그로 인해 부담감도 솔직히 많이 듭니다. 그렇지만 방송은 계속 이어나가야 되고 그게 본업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걸 더 성장 삼아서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민이도 얘기해?
얘기?
성민이도 한번 얘기해봐.
뭐 그래 왔듯이 태일이 형 뒤졌다 살아나고 뒤졌다 살아나고 하는데 뭐.
지금은
잠깐 뭐 죽어 있는 거고 이제 곧 있으면 예토전생 되니까.
보이스 예토에도 되니까, 예.
음,
그 전까지 우리가 좀 열심히 좀 으쌰으쌰 해서 올라가고, 네. 해야죠. 예. 그리고 아직 몰라, 씨발 아직 이따가 11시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laughs> 5분 뒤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직 모르긴 하는데 사실상
맞지. 한 90% 정도는
그지.
여러분들도 약간 이제 마음의 준비해야 되는 게 한동안은 태일이를 보기 힘들 거예요. 예, 어느 정도는 그거는 여러분들도 감안하셔야 되고. 맞습니다. 얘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지금. 아니, 저희가 일주일 뒤부터 크루 방송을 하는 거는 각자 멤버들도 보고 저희가 이제 남구 형이 지금 남구 형이랑 상민이 형이 되게 태일이 형 관련해서 일을 많이 봐주고 있어요. 제가 법 쪽을 아예 몰라가지고 그래서 남구 형이랑 상민이 형이 이제 법 쪽에 좀 잘 알고 있어가지고 지금 계속 면회 다니면서 정리를 해주고 있는데, 저희가 뭐 이제 방송 그냥 계속 해라, 내일부터 켜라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제 지금 상황에서 저희끼리 멤버들끼리 얘기한 게 웃으면서 컨텐츠를 하는 게 솔직히 조금 그런 분위기도 안 나오기도 하고, 그래서 9월 11일부터 저희가 또 저희끼리 열심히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지금 다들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며칠째 밥도 제대로 잘 못 먹고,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그 체포 전 당일날부터 이제 오늘까지 계속 아침 면회를 갔다가 하루에 면회 2번 간 적도 있고, 다들 지금 잠도 제대로 못 자고 많이 저희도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예, 각자 자기 역할이 있어, 각자들.
각자 역할들은 다 충실하게 했고
예, 필요한 서류 같은 것도 다 이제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도 이제 조사를 받아요. 저희도 이제 아무래도 같이 있었고 같이 저희가 했기 때문에
예.
조사를 받을 거고,
우리도 좆될 수 있죠.
저희도 사실 어떻게 될지 몰라. 아직 경찰 뭐 전화는 안 하는데 조사 오라고 곧 온다고 하더라고요. 각자 개개인씩 이게 변호사도 선임을 해야 되고.
준비해놔야지. 비용도 만만치 않고 시간도 시간이고 좀 그렇네요.
저희는 이제 만약에 이제 경찰서에서 연락이 오면 각 멤버들은 성실하게 바로 가서 이제 조사를 받을 예정입니다. 예, 저희는 그런 부분에서는 좀 당연히 해야 되는 부분이고, 여러분들도 많이 보고 싶겠지만 조금만 좀 참아주시고, 여러분들 진짜 진정한 노애미의 팬, 그리고 진정한 태일이의 팬이라면 좀 기다려주시고, 예, 저희가 최대한 많이 노력해 보겠습니다. 밖에서 또 이게 저도 있어봐서 알지만 안에 있는 사람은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솔직히 말하면.
맞죠.
이건 상민이도 알 거고 갔다 오면 뭐 봉순이도 알 거고, 사실 갔다 오면 다 알겠지만 안에서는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고 밖에 있는 사람이 제일 많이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밖에 있는 저희 멤버끼리 으쌰으쌰 해가지고 최대한 뭐 변호사 문제라든지 뭐 여러 가지 증거 부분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저희가 최대한 일 볼 수 있을 때 최대한 많이 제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조금만 기다려 주시면 여러분들이 또 볼 수 있는 유쾌한 태일이 곧 볼 수 있으니까 조금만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네.
봉순이는 그리고 그거 좀 얘기를 좀 하자면 봉순이는 저희하고 다 상의를 했었어요. 왜냐면 지금 본인은 봉순이는 자기가 엑셀 하고 있는 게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갬방을 했어야 되는 상황이어서 며칠 전부터 갬방을 계속 했던 거고, 그리고 오늘부터 약 일주일 동안은 각자 서로 갬방할 거예요.
내일부터 나간대요.
예. 아, 오늘부터 뭐 내일부터든 뭐 계속 할 거고, 다음 주 목요일부터는 저희가 이제 이 멤버 그대로 모여가지고 뭐 일단 크루 방송을 계속 진행할 거고, 예. 당분간은 여러분들이 뭐 물타기를 할 수도 있고 뭐 억까를 할 수도 있고 뭐 태일이 내려와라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나올 수 있겠지만, 일단 저희가 없는 태일이 대신에 저희가 이끌어 가야 되고 감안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좀 많이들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답답하네요.
아니 뭐 굳이 뭐 식구를 건다든지 멤버십을 건다든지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 예. 근데 또 이런 기회를 또 항상 태일이가 얘기했죠. 수린아, 언젠간 네가 홀로서기 할 날이 있고 언젠간 네가 계속 갬방을 해야 될 날이 올 거다 했는데, 이참에 수린이도 쉬지 않고 갬방 계속 했으면 좋겠고, 각자 이제 당분간 갬방송 하면 각자 여러분들 좋아하시는 방송 가서 갬방 좀 보시고 좀 기다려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행 상황에 대해서는 제가 이제 뭐 오빠라지 겸해서 제일 제가 계속 1일 1접견을 할 거예요. 계속 내일도 갈 거고 모레도 갈 거고 계속 갈 거니까 그 진행 상황에 대해서 뭐 저희가 뭐 제가 각자 제 개인 방송에서 얘기하든 다른 멤버들이 각자 개인 방송에서 얘기하든 얘기할 거니까 그런 부분도 여러분들이 좀 기다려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